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신약 이백구십팔 페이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눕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따 예배 끝나고 광고 시간에 인사하겠습니다. 성경에서 다윗의 이야기를 읽을 때 왕이 되기 전과 왕이 된 후 어느 쪽이 더 은혜로운가 비교해 보게 되었습니다.
다윗 자신은 당연히 왕이 되고 난 후가 좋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옆에서 지켜볼 때는 다릅니다. 시편에는 다윗의 시가 많이 있는데 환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더욱 은혜롭습니다. 오히려 왕이 된 후에 다윗의 태도가 달라진 것을 봅니다. 다윗이 범죄한 때는 왕들이 전쟁에 나갈 때 자신은 나가지 않고 왕궁에 있다가 간음죄를 범하게 됩니다. 냉정하게 보자면 고생스러웠겠지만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가 다윗에겐 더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고난의 순간에는 고통밖에 안 보이지만 뒤돌아보면 그때 고난이 유익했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난도 유익이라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경영이나 행정에서 가끔 메기론이 거론됩니다. 고 이건희 회장도 썼던 말인데 이 말이 생긴 유래가 있습니다. 미국은 땅이 넓어서 물칸에다 고기를 넣어 이동하는데 며칠씩 걸립니다. 물고기는 살아있어야 값어치가 있는데 먼 거리를 이동하는 중에 대부분이 죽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고기들이 죽지 않을까 방법을 찾다가 천적인 메기를 물칸에 함께 넣었습니다. 이 메기가 아무리 먹성이 좋아도 몇 마리나 잡아먹겠습니까? 메기를 피해 몸부림치는 중에 물고기 대부분이 살아남게 된 것입니다. 직장 내에 적당한 스트레스, 긴장감이 있을 때 조직은 더 건강해진다는 것이 메기론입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로 신천지가 수그러드니 또 다른 이단이 나타나 한창 세력을 확장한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사회가 불안할수록 이단의 활동 무대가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어수선하고 어지러울 때 사람들은 무엇이라도 붙잡고자 합니다. 이단 사이비 집단이 말하는 것을 들어보셨습니까? 그들 집단에 들어와 그들만 아는, 아는 비밀을 깨닫거나 또 어떤 주문을 외우면 고난도 비켜가고 만사 형통한다고 미혹합니다. 또한 성도들의 구원을 의심하게 만들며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하나님께 복받은 증거라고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반대로 현실의 삶을 내팽개치고 저 너머 피안의 세계만 바라보게 합니다.
이단이, 이단의 해로움 중에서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의 참사랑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그 사랑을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또 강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 번 택하신 성도는 누구도 흔들 수 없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고난도 당하고 어려움도 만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힘든 환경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늘 함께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여러분 절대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은 승리의 길, 생명의 길이요. 또 이 가는 길이 험하고 힘들지라도 그 길 끝에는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고린도서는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입니다. 초대교회는 각기 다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대체로 세 가지 문제를 공통으로 안고 있었습니다. 외부의 박해, 내부 갈등, 그리고 이단의 문제였습니다. 외부의 박해는 로마 제국을 빼놓을 수 없지만 동족 유대인의 박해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로마 제국이 교회를 핍박한 이유는 황제를 숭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족 유대인들은 교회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세상을 어지럽게 한다고 핍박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외부의 박해가 무섭기는 해도 그로 인해 더욱 믿음이 깊어지고 또 내부의 결속을 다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적은 내부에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부의 문제가 사실은 더욱 어려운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역사적으로 이단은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해 왔습니다. 한 집단이 사라지면 또 새로운 이단이 생기고 어느 때나 이단이 사라진 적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고린도 교회는 내부의 갈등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초대교회의 공통의 문제로 외부의 박해나 이단의 문제도 있었습니다만 교회 내의 갈등으로 바울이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각자 자신의 은사를 자랑하며 당을 짓고 갈라졌습니다. 방언의 은사다, 또 치유의 은사다, 방언 통역의 은사, 가르치는 은사 등 각자 자신의 은사를 자랑했습니다. 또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갈라졌습니다.
이때 바울은 자신도 자랑 좀 하겠다면서 죽도록 고생하고 능욕당하고 부끄러운 일을 자랑했습니다. 본문 바로 앞에 십일 장에서 자신이 당했던 일을 말합니다. 옥에 갇히고 매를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다고 합니다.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과 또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여러 번 잠도 못 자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고 합니다. 사실 바울은 자랑거리가 많은 사람입니다. 학벌이나 사회적 지위 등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었는데 당시 유대인이 로마의 시민권을 갖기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벌은 또 얼마나 대단합니까? 가말리엘 학파였다고 하는데 요즘으로 치자면 최고의 엘리트를 배출하는 대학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부러운 것뿐이요 자랑거리가 넘칠 것인데 바울은 이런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이 가장 고상하고 나머지는 다 쓸데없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 부득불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자신의 체험을 간증하겠다고 합니다. 바울은 삼층천 셋째 하늘을 본 사람입니다. 가장 높고 완전한 주님의 나라를 본 것입니다. 사 절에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체험 또한 경계하면서 너무 자만하지 않도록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가시를, 사단의 사자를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에게 있던 가시가 무엇인지 여러 추측이 있습니다. 육체적 질병 중에 하나로 뭐 안질이라든지 두통이라든지 뭐 곱추병이거나 또 성격적인 결함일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루터는 육체의 정욕이라고 보았습니다. 바울이 가시를 말한 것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자만하지 못하게 하시려고 그 땅에 남겨주셨던 가나안인들이 이스라엘의 옆구리에 가시였다, 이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바울이 말한 가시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그것을 해결해 달라고 간절히 세 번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 가시가 있으면 불편할 것입니다. 가장 좋은 모습, 강한 모습으로 일할 때 일하고 싶은 것이 사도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구 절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할렐루야. 가시를 제거해 주시라고 간절히 세 번씩이나 기도했는데 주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즉 내가 보기에는 괜찮다라고 응답하셨습니다. 이런 주님의 응답에 바울은 크게 기뻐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만 할렐루야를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약함과 지금 당하는 고난을 통해 주님께서 역사하심을 깨달으니 그것마저도 은혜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요 참된 신앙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미신과 신앙 구별법이 있습니다. 둘 다 어떤 존재를 믿는 것에는 공, 공통점이 있지만 미신은 인간이 신의 마음을 움직이려는 것이고 신앙은 신이 인간의 마음을 움직이려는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참 신앙입니다. 참 신앙에 살고 있는지 미신을 섬기는 것은 아닌지 한 번쯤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방법으로 역사하실 때가 많습니다. 약한 것을 통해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강하고 힘 있을 때라야 쓰실 것 같습니다만 하나님의 방법은 다릅니다. 힘을 다 뺀 후에 오직 주님 한 분만 의지할 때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십니다. 제 단점은 여러분도 이미 잘 아실 것입니다. 성질대로 그냥 해치울 것처럼 일하다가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 쉽게 다혈질임을 드러냅니다.
이런 성격으로 어떻게 목회할 수 있을까? 어머니께서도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있습니다만 세월이 지나면서 나름대로 한 가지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정말 힘이 들 때는 금식합니다. 하루 이틀만 금식해도 독기가 빠지는 듯합니다. 금식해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금식하면서 뜨겁게 부르짖어 기도하기 어렵습니다. 금식하면서 성경 읽기 쉽습니까? 잘 안 들어오고 어떤 생각을 깊이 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다만 몸의 힘이 다 빠지면서 내 힘으로 되지 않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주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란 내 뜻대로 응답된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어떤 사람이 밉게 보여서 그 사람이 어떻게 되기를 기도해 보신 적이 있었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내 마음이 바뀌게 하십니다. 내게서 미움이 사라지고 긍정의 눈으로 보게 만드십니다. 금식하여 기도할 때도 그렇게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고난을 좋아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이란 바다에는 순풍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험한 파도, 풍랑이 끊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그리스도인이라도 별것 없다고 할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꽃길만 걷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도 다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기치 못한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잘 읽어보십시오. 성경은 땅의 복이 아니라 하늘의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바울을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 대부분은 순교로 생을 마쳤습니다. 세상 기준으로 보자면 복 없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처럼 좋은 조건을 내버리고 고생을 사서 하고 있으니 세상 사람들은 답답하다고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순교를 앞둔 바울의 고백이 우리를 엄숙하게 만듭니다.
늘 말씀드리듯이 우리는 땅에 살아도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하늘의 상급을 믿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난 수요일 어, 복림교회에서 설교하고 왔는데 예배를 마치고 다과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복림교회 교우들이 말합니다. 백수교회 외관이 완전히 달라져서 참 보기 좋습니다. 꼭 한번 방문해 보고 싶어집니다. 지나는 길에 교회 창문 또 교회 주변이 어수선한 것을 보면 마음이 안 좋았다고 합니다. 이번 공사로 교회당이 깨끗해지니 보는 사람들 마음도 흐뭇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교회에 방문하는 사람이 많으면 좋은 일입니다. 그것을 안 좋게 보지 마십시오. 어, 누구라고 밝히기는 그렇습니다만 연세가 많으신 우리 교우님 어떤 분들도 지나가시다가 또 방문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들도 가끔 방문하십니다. 바라보는 마음이 좋으니까 자주 오고 싶을 것입니다. 복림교회 교우들과 이야기를 더 나누는 중에 그동안 진행 과정을 들려드렸더니 복림교회보다 약한 교회가 어떻게 그 일을 해낼 수 있었는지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교회의 재정이 넉넉하니 이제 시작하라 이렇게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상태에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기고 시작한 것을 더 기뻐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대책 없이 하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심을 인정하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만 생각하고 나가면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기도는 모든 문제를 푸는 열쇠라고 합니다. 기도하면 기도하라는 명령, 기도하라는 권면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기도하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기도하면 아무 문제도 생기지 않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생겨도 그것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기도하니까 자신의 모습이 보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할 때나 하나님의 편에서 일하게 됩니다. 기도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뚝딱 그러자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순종하자고 기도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국의 복음화에 큰 업적을 남긴 워치만 니 선교사의 간증입니다. 이분도 평소 몸이 불편해서 바울처럼 세 번에 걸쳐 고쳐주시라고 간절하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꿈을 꾸었습니다. 강에서 배를 타고 가는데 커다란 바위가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선교사님은 이것을 해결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더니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앞에 바위를 옮겨주랴, 바위를 넘어가게 해주랴. 뭐라고 대답했겠습니까? 주님, 옮기지 않아도 좋습니다. 넘어가게만 해 주시옵소서. 순간 강물이 불어나 배가 바위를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간증을 들을 때 무릎을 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구나. 우리의 인생에서 고난이 없을 수는 없지만 그때마다 더 큰 은혜로 넘어가게 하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은 축복을 싸고 있는 포장지다. 고난은 축복의 기회라고 말하는 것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왜 고난을 축복이라고 할까? 우리에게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 복입니다. 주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복입니다. 그 고난 때문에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가까이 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의지할 때 주님께서는 크신 능력으로 역사하시며 은혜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지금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더 큰 주님의 은혜가 임할 것을 믿으며 기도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